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주입니다. 오늘은 접속사입니다. 보통 접속사라고 하면은 전치사를 같이 비교를 하죠. 아, 그런데 오늘은 접속사와 접속부사를 좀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말은 비슷한데요. 이 접속사라고 하면 단어와 절, 구, 문장 이 모든 것들을 연결해 주죠. 어, 하지만 접속부사라고 하면 문장, 문장입니다. However, otherwise, likewise와 같이 문장을 연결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접속사라는 것을 접속부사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접속사에는요, 등위 접속사 그리고 종속 접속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등위 접속사 할 때 이 등위라는 말은 어, 같다 그리고 위치한다 이 한자죠. 어, 그래서 병렬 구조가 아닐까라고 유추를 해보고 추측할 수 있죠. 어, 이렇게 등위 접속사, 병렬 구조를 나타내주는 등위 접속사에는 또다시 두 가지, 일반 등위 접속사와 등위 상관 접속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등위 접속사라고 하면 일반 등위 접속사에서 일반을 뺀 이것을 의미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상관 접속사도 보통 등위를 빼고 그냥 상관 접속사 이렇게 얘기하죠. 어, 이 일반 등위 접속사에는 and, but, or 그리고 for, so, nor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어, 먼저 첫 번째 and, but, or 같은 경우에는 단어 그리고 절, 구, 문장, 어, 접속사의 기본 의미, 기본 정의에 해당되는 모든 것을 연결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but, 어, for, so, nor 이 세 가지는 절과 절, 문장 아닙니다. 절과 절을 연결해 준다. 즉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연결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마지막에 있는 nor 같은 경우는 부정어기 때문에 어, 주어 동사가 아닌 동사 플러스 주어, 즉 도치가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연결해 주는 것이냐 아니면 어, 절, 주어 동사, 즉 절과 절만 연결해 주는 것이냐에 따라서 어, 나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두 번째로 볼 것은 등위 상관 접속사인데 이 상관이란 말이 서로 관련됐다. 그죠? 서로 관련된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 종류에는요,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not because A but because B, 뭐 이런 것들. 어, 그래서 그 A와 B가 병렬 구조고요. 그 다음에 and, or, nor, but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관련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both A and B 할 때 both와 and, either or, neither, 어, neither, nor, not only but also 이런 것들이 세트로 사용됐다. 그죠? 그 다음에 A와 B가 서로 병렬 구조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자세한 상관 접속사 의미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일치, 이 A와 B 동사를 A냐 B냐 어디에 수일치 시킬 것이냐라고 하는데 보통 가까운 곳에, 즉 B에, 동사와 가까운 B에 수일치, 단수냐 복수냐 연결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와서 종속 접속사인데 이 종속이란 말이 속하다, 이제 들어가 있다라는 의미죠. 어, 접속사 의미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도 하는데 뭐 첫 번째 명사절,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죠. 형용사절, 영어의 유일한 형용사절은 관계사절이죠. 관계사절. 그 다음 부사절, 시간, 조건, 양보, 원인, 뭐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이렇게 부사절 같은 경우에는 주절과 관련이 있다. 주절의 의미를 수식해주고 보충해주고 설명해준다라고 생각해서 보통 부사절은 종속절이라 하고 주절과 관련돼 있다. 뭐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보통 부사절은 주절과 관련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의미에 따라 또는 문장 성분에 따라 달라지는데 핵심은 아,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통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아, 목적어 보어, 그리고 전치사와 동명사, 또 명사죠. 동명사 쓰인 경우에는 의미상의 주어까지 쓰이니까는요. 이렇게 두 개를 많이 비교하니까 어, 수험생 여러분들은 그 접속사와 전치사의 의미에 대해서 좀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